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어, 환경입니다. 지금 면접을 보는 이 환경 있잖아요, 여러분. 이 환경. 이 환경이 어, 이제 그 상대방이 인터뷰 면접관들이 봤을 때 딱 깨끗해야 돼요. 깔끔하고 그리고 정리정돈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밝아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조명을 이렇게 밝게 밝게 밝게, 그러니까 진짜 보세요. 주름살이 잘 안 보여요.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 입을 보잖아요. 그래서 입을 약간 진하게 해도 괜찮아요. 어, 이렇게 약간 붉은 계통으로 하시는 게 조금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 프로페셔널하게 보이고 그렇거든요. You're done with your interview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액션을 취했냐면요. Oh my God, thank you. I'm done 하면서 잘했다고, <laughs> 스스로 잘했다고 있잖아요. 막 박수 쳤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어, 환경입니다. 지금 면접을 보는 이 환경 있잖아요, 여러분. 이 환경. 이 환경이 어, 이제 그 상대방이 인터뷰 면접관들이 봤을 때 딱 깨끗해야 돼요. 깔끔하고 그리고 정리정돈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밝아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조명을 이렇게 밝게 밝게 밝게, 만약에 방에서 하실 거면은 방에 그 조명 말고도 그 스탠드 같은 거를 옆에 세워놓고 어떻게든 이렇게 밝게 자기 자신이 이렇게 비춰지면은 훨씬 환하게 보여요. 저도 지금 주, 그 스탠드 켜놓고 방 전등 있고 또 보조 조명 하나 앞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보세요. 주름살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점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밝게 해놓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컴퓨터라든가 어, 폰으로 보실 거 아니에요. 이 사양들이 괜찮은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화질이 깨끗한 게 좋잖아요. 기본적으로 화질이 깨끗해야 사람이 밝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뭔가 좀, 어, 그 면접관들도 사람인지라 눈에 깨끗한 걸 좋아해요. 선명한 걸 좋아해요. 그리고 면접관들이 나이가 많잖아요. 노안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laughs> 선명한 걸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이 화면이 내가 얼마나 깨끗하게 나오는지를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최고로 깨끗하게 나오는 걸 일단 친구한테 빌리든 어떻게 하든, 그래서 컴퓨터나 노트북을 최신 사양으로 하십시오.
그 다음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화장입니다. 화장. 얼굴을 최대한 하얗게 깨끗하게 보이는 화장을 하세요. 여자분들 그러시고요. 또 남자분들도요. 화장, 화장해야 됩니다. 비비크림 바르세요. 생얼로 하지 말고. 그러면은 피부가 확 다르게 보여요. 피부가 깨끗하면요, 왠지 좀 신뢰성이 좀 더 높아져요. 그래서 피부를 하얗게 좀 깨끗하게 하시고 너무 떡칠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자연스럽게 이제 화장을 미리 해보시고 한번 레코딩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자연스럽게 깨끗하구나 하는 정도로 비비크림 바르시고요. 그리고 어, 여성분들은 이제 저처럼 하시면 좀 어떨까 싶어요. 조금 하얗게 조금 깨끗하게 한 다음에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 입을 보잖아요. 그래서 입을 약간 진하게 해도 괜찮아요. 어, 이렇게 약간 붉은 계통으로 하시는 게 조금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 프로페셔널하게 보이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약간 밝, 밝고 빨간 톤, 약간 붉은 계통으로 하시는 게 입이 이렇게 조금 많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잖아요. 만약에 제가 어, 이 톤 말고 어, 노란색을 한다든가 엷은 분홍색을 한다든가 아예 색깔 없는 걸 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럼 조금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입이 잘 움직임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색으로 하면 입이 조금 오물오물 거릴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약간 붉은 계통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하시는 게 좋고, 지금 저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떡칠을 하는 그런 건 아주 안 좋습니다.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하시는 거는 저는 정말 반대입니다. 왜냐면 어, 성실한 분위기를 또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막, 막, 어, 막 나, 막 나가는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은 절대로 보여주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이제 조명 환하게 하고, 또 컴퓨터랑 휴대폰 제일 좋은 사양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화장 좀 밝고 깨끗하게 순수하게 어, 꾸, 너무 꾸미지 않은 듯한 얼굴로 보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뭐게요? 이렇게 웃어야 돼요. 눈이 요렇게, 입이 요렇게 해가지고 항상 smile smile smile. 이 사람은 정말 많이 행복한 사람이구나, 참 많이 웃구나, 이 사람은 편안한 사람이구나, 모가 나지 않은 사람이구나, 이런 표정을 지어주는 게 제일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미국 대기업에 어, 화상 면접을 봐서 최종까지 갈 수 있었던 그 포인트는 아마 제 이거 웃음, 맨날 이렇게 웃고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웃음이 끝까지 제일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제 면접 볼 때 컴퓨터나 휴대폰이나, 저는 이제 컴퓨터로 노트북으로 봤는데요. 노트북에 카메라 밑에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스마일 이렇게 그려놨어요. 조그만하게 스티커에다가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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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 모습을 그려놨답니다. 그랬더니 그게 정말 효과가 크더라고요. 그 컴퓨터 화면을 보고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바로 밑에 조그만하게 스마일이 있으니까 진짜 웃게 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항상 이렇게 웃으세요. 웃으면 진짜 복이 와요. 그리고 그 면접 보실 때 어, 심사위원들을 계속 이렇게 보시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심사위원을 보고 질문을 들은 다음에 본인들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카메라, 카메라를 보고 이야기를 하세요. 심사위원들 얼굴 보고 얘기하지 말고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십시오. 그러면 상대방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눈을 마주치고 이제 이야기를 한다는 그런 착각을 해요. 카메라를 보고 꼭 얘기를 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어필이 더 많이 돼요. 눈을 마주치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좋아요. 딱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편안하게 릴렉스하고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어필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음, 면접관 입장에서도요. 막 이렇게 얼어서 하는 사람보다 조금 자연스럽게 있는 사람이 자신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릴렉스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막 웃다 보면요. 면접 자체가 굉장히 즐거운 일이 돼요. 그래서 면접에 처음에 임하실 때 있잖아요. 나는 이번 면접을 어, 아주 임팩트하게 즐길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아요. 이것도 내 life story 중에 굉장히 어떤 즐겁고 재미있는 경험이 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면접 준비 자체도 굉장히 설레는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예 그 면접관하고 있잖아요. 친구 먹을 생각을 하세요. 친구. 그러니까 나이 많은 언니 오빠들 친구. 그냥 정말 friendly하게 친하게 하시면요. 참 그들도 좋아할 겁니다. 그래서 생글생글생글생글 항상 웃으시고요. 아, 뭐 이거 어차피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사실. 이거 좀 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냥 이 상황을, 이 시간을 즐기자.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나의 장점을 보여주자. 그리고 평가는 상대방의 것이에요. 그죠? 우리가 왜 미팅하러 나가도 그렇잖아요. 예쁜 모습 막 보여주고 막 예쁜 척 잘하는 척 막 해도 선택은 상대방에게 선택돼야지 내 파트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미팅에 나갔다는 느낌.
소개팅. 우리 때는 미팅이라 했지만 요새는 소개팅이죠. 소개팅에 나갔다는 느낌으로 저를, 나 자신을 어필하는 거예요. 예쁘고 발랄하고 그리고 자신감 있고 그리고 나는 좋은 사람이야. 나는 너희들이 나를 뽑으면 엄청 행복하게 일을 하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진짜 꿀팁은요, 그 이제 영상 인터뷰를 하기 때문에 이쪽만 보이잖아요. 이쪽. 저쪽은 안 보이잖아요. 저쪽에 벽에 있잖아요. 벽에. 벽에다가 딱 에이포 용지에다가 글자 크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꼭 필요한 이야기들, 내가 인터뷰하면서 꼭 해야 될 말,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이런 질문을 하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겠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붙여 놓으세요. 탁탁탁 적어가지고. 그러면 정말 안심이 돼요. 안심이 되고 또 진짜 그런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어, 생각 안 날 때 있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얘기하면 돼요. 이거 꿀팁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옷은, 옷은 완전 정장. 어, 뭐 좀 끼 좀 보여준다고 끼를 발휘하기 위해서 막 날리는 옷 입고 면접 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정장을 딱 입으세요. 그 옷은 면접장에 가서 이제 면접을 한다는 느낌으로 입으셔야 됩니다. 머리도 깔끔하게 하시고, 그리고 면접이 끝나면요, 그 면접관들이 아, 오늘 면접은 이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라든가 어떤 그 끝맺음 멘트를 해주시잖아요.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어, You're done with your interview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액션을 취했냐면요, Oh my God, thank you, I'm done 하면서 잘했다고 <laughs> 스스로 잘했다고 있잖아요. 막 박수 쳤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 그 면접관도 같이 <laughs> 박수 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박수를 보내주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 마무리도 그렇게 아주 기분 좋은 마무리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국말로 면접을 하건 영어로 면접을 하건 면접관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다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즉석에서 너무 정말 그 시간들이 즐겁고 유쾌했다는 거를 표현을 했고요. 한국말로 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오늘 제게 이런 유익한 시간을 어, 가질 수 있게 해주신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같은 행복을 공유할 수 있었던 시간, 같이 행복을 공유했다는 거, 행복한 시간을 공유했다는 거를 어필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막 딱딱하게 어, 오늘 인터뷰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지 마시고요. 어, 선생님들께 정말 여러 가지로 감사드립니다. 어, 첫 번째, 저와 같이 행복한 시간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에게 이러한 좋은 기회를, 어, 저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뭐, 어, 무슨 무슨 회사의 일원이 된다면 하루하루를 아주 성실하고 근면하면서도 창의력이 넘치고 웃음이 넘치는 그런 직장의 일원으로서 어, 열심히 일을 해 나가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참 점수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